이찬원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보통 트로트의 왕자 혹은 꾸준히 성장하는 젊은 가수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가 음악계를 넘어 뷰티 업계까지 접수할 준비를 마쳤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 전해진 소식에 따르면 이찬원은 국내 고급 화장품 브랜드 후, 후, 라 구하, 거제의 공식 모델로 선정되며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그의 팬들은 이미 수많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축하 물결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그 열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찬원의 브랜드 모델 발탁 소식이 이토록 큰 이슈가 되는 걸까요? 우선 트로트 장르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으로 자리매김해온 이찬원은 예전부터 신뢰도 높은 이미지를 쌓아왔습니다. 밝은 미소와 거짓 없는 말투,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는 모습 등이 그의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들었죠. 보통 가수라고 하면 노래를 잘한다, 무대를 장악한다 정도의 평가에 그칠 수도 있지만 이찬원은 한 발 더 나아가 대중과의 진솔한 교감을 통해 깊은 신뢰를 얻었습니다. 이런 점이 화장품 브랜드 측에도 상당한 매력 포인트로 작용했을 거라는 건 쉽게 짐작할 수 있죠. 화장품 업계는 단순히 예쁜 얼굴을 가진 연예인을 찾는 데서 멈추지 않고 그 인물이 지닌 이미지와 가치를 면밀히 분석합니다. 한 브랜드의 모델로 선정된다는 건 그 브랜드가 추구하는 가치와 스타일이 그 인물과 잘 부합한다는 뜻이니까요. 후와 구와 같은 고급 화장품 브랜드는 오랫동안 제품 품질만 뛰어난 게 아니라 고유의 철학과 스토리를 담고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소비자들이 단순히 효과가 좋다라는 이유만으로 선택하는 게 아니라 브랜드가 전하는 메시지나 이미지를 함께 소비하곤 하죠. 그렇다면 이 브랜드들은 어떤 면에서 이찬원과 착붙이라고 평가했을까요? 첫째, 이찬원 특유의 깨끗하고 맑은 이미지가 큰 몫을 했을 겁니다. 트로트 가수 중에서도 특히 밝고 건강한 에너지를 내뿜는 편이고 무대와 방송에서도 예의 바른 태도, 꾸준한 성실함을 보여줬다는 점이 호감도를 높였죠. 화장품 광고에서 중요한 건 모델이 갖고 있는 피부나 분위기가 브랜드의 메시지와 어우러지는가 하는 부분인데 이찬원의 이미지는 이 면에서 상당히 좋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뽀얗고 깨끗한 피부와 밝은 성격이 합쳐져 신뢰도 있는 청춘 느낌을 주기 때문이죠. 둘째, 이찬원은 음악 활동에서 보여준 행보를 통해 팬들과 따뜻하게 소통한다는 평가를 꾸준히 받았습니다. 사실 광고 모델에 선정된다는 건 그 인물이 단순히 인기가 많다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많은 브랜드들이 우리 제품을 단순히 팔아줄 셀러브리티가 아니라 브랜드 가치와 철학까지 함께 전해줄 인플루언서를 찾고 있거든요. 이찬원이 예능 프로그램이나 무대, 팬미팅 등을 통해 보여준 솔직하고 편안한 대화 방식, 팬들에게 진심 어린 감사와 배려를 전하는 모습 등은 브랜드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이면 고객들에게도 진정성을 전해줄 수 있다는 신뢰로 이어집니다. 그렇기에 이찬원의 이번 계약은 단순한 광고 수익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트로트 가수로 출발해 각종 프로그램 출연과 공연, 팬덤과의 활발한 소통을 통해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해온 그가 이제 다른 분야의 기업과 협업하는 단계까지 올라섰다는 상징적 장면이기 때문이죠. 이를 두고 팬들은 디제이 이찬원은 브랜드 아이콘이 되어 간다고 말합니다. 이미 음악계에서 인정받은 것은 물론이고 여러 예능에서도 각종 매력을 드러내며 대중의 호감도를 높여왔는데 이번에 화장품 업계로까지 활동 영역을 확장한 셈입니다. 실제로 팬들의 반응을 보면 한껏 들뜬 분위기가 역력합니다. 우리 오빠가 드디어 고급 화장품 모델이라니 너무 자랑스럽다. 형원이 이찬원을 사랑하고 응원할래요. 같은 메시지가 곳곳에서 쏟아지고 있죠. 이런 축하 인사는 이찬원이 단순히 트로트 스타여서가 아니라 오랜 시간 팬들과 쌓아온 유대가 빛을 발한 결과이기도 합니다. 그가 진지하게 무대를 준비하고 팬들에게 늘 감사해하며 선하고 성실한 이미지를 지켜왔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결국 팬들도 우리 가수를 보고 부담만큼 성장하는 모습이 기특하다라며 애정 어린 시선을 보냅니다. 한편 고급 화장품 브랜드들은 왜 이찬원 같은 가수를 찾게 되었을까요? 요즘 소비자들은 갈수록 예민해지고 똑똑해져서 단순히 예쁜 얼굴보다는 이 사람이 담고 있는 가치와 에너지를 중요시 여깁니다. 특히 밀레니얼 세대와 Z세대가 합류해 구매력이 커지는 시장에서는 이 제품을 쓰면 나도 그 가수의 긍정적 느낌을 같이 갖게 될 거이라는 심리가 크게 작용하거든요. 이찬원이 바로 그런 감성, 즉 건강하고 밝은 삶의 태도, 팬들과 진솔하게 소통하는 인간적인 매력, 그리고 성공 스토리에 깃든 도전 정신까지 함께 전해줄 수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이처럼 이찬원의 모델 발탁은 대중에게도 여러 가지 흥미로운 메시지를 던집니다. 먼저, 트로트 가수가 주로 중장년층의 사랑을 받는다는 기존 인식을 깨뜨리고 젊은 세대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다는 것을 재차 보여주는 사례가 됐습니다.
후, 후, 나 구하, 터세 같은 브랜드는 상당히 고가이며 주로 도시적이고 세련된 이미지를 내세워 젊은 여성 소비자를 타깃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 메인 모델로 이찬원 씨를 기용했다는 건 그의 팬층이 예상을 뛰어넘게 다양하고 구매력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로 이찬원 스스로도 트로트에만 갇히지 않고 여러 가지 분야에 도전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가고 있음을 증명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방송 예능에서 다채로운 매력을 보여준 바 있지만 뷰티 브랜드 모델로서 패션 뷰티 아이콘에 도전한다는 건 본인의 이미지를 한층 더 확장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가수로서 멋진 무대를 만들어왔던 사람이 이제는 화장품 광고에서 청초한 이미지 또는 역동적이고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뿜어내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을 테니까요. 마지막으로 팬들이 느끼는 행복감이 상당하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그들은 이찬원 씨의 모든 일정, 활동, 심지어 소소한 일상까지 열광적으로 지켜보는 열성적인 지지자들인데 이번 계약 발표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각종 온라인 카페나 에스엔에스에서 엄청난 폭발력을 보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둘이 가수가 이렇게나 성장했구나 라며 뭉클함을 드러내고 또 다른 이들은 지갑이 위험하다, 화장품이라면 당장 사야지 라는 농담 섞인 글로 응원을 표현하곤 하죠. 사실 팬덤이 소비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은 이미 증명된 바 있는데 이찬원 씨가 고급 화장품과 협업할 경우 어떤 완판 신화를 써 내려갈지도 궁금해집니다. 정리하자면 이찬원은 트로트의 한계를 뛰어넘어 더 넓은 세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대는 이제 단순히 공연장이 아니라 거울 앞에서 스킨케어 제품을 바르는 수많은 소비자들의 생활 속일 수도 있다는 사실이 놀랍고도 흥미롭습니다. 팬들의 축하가 끊이지 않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과연 이찬원이 새롭게 맞이한 뷰티 모델로서의 행보가 어떤 시너지를 일으킬지, 그리고 이찬원이라는 브랜드가 음악 외의 분야에서 얼마나 더 가능성을 확장해 갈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소식이 전해진 후 이찬원 씨 측에서는 이번 계기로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 기쁘다. 하지만 언제나 그래왔듯 음악과 소통에 대한 열정은 변치 않는다는 입장을 밝혔다고 하네요. 이는 즉 뷰티 모델로 활약하는 동시에 트로트 본업에서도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이기도 합니다. 그의 열정과 성실함을 아는 팬들은 이미 오빠 힘내라, 모든 분야에서 꽃길만 걷길 바란다고 메시지를 전하고 있고요.
결국 이찬원의 이번 계약은 단순한 광고 출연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가 쌓아온 이미지, 팬들과의 관계, 그리고 트로트 스타에서 다분야 인플루언서로 진화하는 과정이 고스란히 담긴 프로젝트인 셈이죠. 무엇보다 어떤 분야에 도전하든 이찬원이기 때문에 더욱 빛날 거라는 확신이 팬들을 중심으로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브랜드와 아티스트 간의 이런 멋진 만남이 앞으로 또 어떤 놀라운 결과를 낳을지 우리 모두 기대해봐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트로트 왕자 이찬원이 고급 화장품 브랜드 모델로 선정되면서 벌어진 일들을 간단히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찬원이 보여줄 새로운 매력에 대해 기대하는 바가 있다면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찬원이 펼칠 다양한 활동을 함께 지켜보며 응원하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흥미롭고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